진짜들의 레알 섬톡톡.
I know what I did was wrong. Everybody makes mistakes. I know what I did was wrong. Everybody makes mistakes.
안녕하세요. 투어민 마케팅팀의 송주임입니다. 자, 오늘 소개드릴 곳은 몰디브 전통의 감성과 포시즌 브랜드 특유의 고급스러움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럭셔리 리조트, 바로 포시즌 쿠다후라 리조트입니다. 이 리조트는 노스 말레 아톨에 위치해 있고요. 말레 국제공항에서 전용 스피드보트를 이용해서 약 25분이면 도착할 수 있어서 접근성도 매우 우수합니다. 현재 투어민을 통해 예약을 진행하시는 경우 비치 오션 패키지가 적용되며 말레 공항과 리조트를 잇는 포시즌 쿠다후라 전용 왕복 스피드보트 이용이 무료로 제공됩니다. 자, 일단 포시즌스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면 좋을 것 같은데, 전 세계에 이 호텔 브랜드 종류만 해도 한 3,000개가 넘고요. 그리고 럭셔리 브랜드만 해도 200개 정도가 되는데, 그 중에서 네 손가락 안에 들어간다는 곳이기 때문에 일단 브랜드 자체만 놓고 봐도 뭐가 됐든 다르긴 다릅니다. 포시즌 쿠다후라에 다녀온 분들이 왜 그렇게 역시 포시즌은 다르다 라고 말하는지 직접 경험해보면 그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자, 리조트 안에서 마주치는 모든 직원들이 먼저 눈을 마주치고 미소를 띠며 인사를 건네는 게 이곳에선 당연한 일처럼 느껴지는데요. 단순히 매뉴얼에 적힌 인사가 아니라 진심이 담긴 환대가 느껴진다고 해야 될까요? 포시즌 쿠다후라의 세심한 서비스는 객실에서도 그대로 이어집니다. 이제 객실 구조와 주요 시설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제 객실을 한번 볼까요? 저희가 머물렀던 객실은 선라이즈 비치 풀빌라였는데요. 이제 최근에 리모델링이 완료된 객실이면서 모든 시설이 최신식 자동 시스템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심지어 커튼까지도 자동으로 개방이 가능한 지금까지 존재하던 몰디브의 다른 빌라와는 완전한 차이점을 가지고 있는 객실입니다.
넓은 실내 공간, 그리고 탁 트인 view, 그리고 세련된 디자인이 정말 인상 깊었고요. 웹사이트에는 63제곱미터 정도로 나와 있는데 실제 체감 면적은 그 이상이었거든요. 실내만 약 30, 40평 정도 되는 느낌이었고요. 그 테라스, 정원, 수영장까지 합치면 체감상 60평이 훌쩍 넘는 수준이었습니다. 아마 웹사이트에 표기된 게 163제곱미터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인테리어는 white and wood 톤이 베이스고요. 가구 같은 경우는 이제 대량 생산형이 아니라 되게 수제 느낌이 나는 그런 고급스러운 마감으로 되어 있고, 천장이 되게 높아요. 그래서 개방감이 뛰어나고, 침대 앞에는 이제 넓은 소파 공간, 그리고 침대 뒤에는 드레스룸, 이 벤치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어서 짐 정리도 깔끔하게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었고요. 그리고 욕실 역시 되게 고급스러웠습니다. 욕조, 그리고 더블 세면대, 독립된 샤워 부스, 화장실, 그리고 외부의 레인 샤워 시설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야외 공간도 굉장히 압권이었는데요. 일단 가시면은 굉장히 넓고 굉장히 커서 지배당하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정원 같은 경우는 약 30m에 달하는데요. infinity pool, 그리고 sunbed, 그리고 두 개의 럭셔리 샬레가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건 비치 쪽 샬레였는데요. 그 ocean view 전망을 바라보는 곳에 테이블, swing chair 이런 요소들이 다 갖춰진 작은 별채의 느낌이 들었습니다. Ceiling fan도 이쪽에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제 야외 공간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야외 앉아서 쉬기에 되게 편리한 곳이었어요. 보통은 sunset view가 몰디브에서 인기가 가장 많잖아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오히려 sunrise view가 더 매력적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단 백사장 자체가 굉장히 말끔하게 이렇게 쫙 펼쳐져 있고요. 그리고 lagoon 자체도 색이 조금 더 연하고 조금 더 깔끔하게 되어 있고, 시원하게 장애물 없이 수평선이 끝까지 펼쳐져 있는 그 전망이 오히려 sunset view가 아니라 sunrise 쪽 view에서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sunrise 쪽을 좀 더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자, 이번에 소개드릴 객실은 Deluxe Beach Pavilion with Pool입니다. 이 객실은 앞서 소개드렸던 Sunrise Beach Pool Villa와 굉장히 비슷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요. 전체적인 레이아웃이나 인테리어 스타일도 거의 유사하고, 그런데 이제 딱 한 가지 이제 외부 공간이 조금 더 간결하고 콤팩트하다라는 차이가 있습니다. Deluxe Beach Pavilion 같은 경우는 본섬의 beach line 쪽에 배치되어 있고요. 그 레스토랑이나 kids club 같은 시설들과도 가깝습니다. 자, 걸어서 금방 이동할 수 있어서 활동성도 좋고요. 접근성도 좋고, 실내 인테리어 같은 경우는 Sunrise Beach Pool Villa와 마찬가지로 white and wood 톤이 베이스, 그리고 고급스러운 마감에 따뜻한 분위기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침실에는 king size 침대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 욕실로 들어가시면은 더블 세면대, 독립된 욕조, 그리고 샤워부스, 화장실, 야외 rain shower까지 갖춰져 있습니다. 이제 침실 앞편으로 이제 나가시면 private한 풀장이 바로 이제 나와 있고요. 작지만 깔끔하게 정리된 정원과 sunbed, 그리고 작은 daybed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풀장 크기나 정원의 길이 같은 경우는 이제 Sunrise Beach Pool Villa보다 좀 작은 편인데요. 대신 이제 조금 더 아늑하고 private한 느낌은 강하게 느낄 수 있는 객실입니다.
자, 다음은 포시즌 쿠다후라 리조트의 대표적인 water 객실 선라이즈 워터 풀빌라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탁 트인 lagoon view를 감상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특징이고요. 객실 면적은 실내가 약 한 70제곱미터, 외부 데크 공간이 66제곱미터 정도로 전체적인 구조는 overwater 형식이에요. 실내에는 이제 king size 침대, 그리고 독립된 욕조, 샤워부스, 화장실이 갖춰져 있고, 외부 데크로 나가시면 infinity pool, 그리고 lounge chair가 놓인 휴게 공간, 바다로 바로 내려갈 수 있는 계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선셋 워터 풀빌라입니다. 구조와 면적은 선라이즈 타입이랑 동일하고요. 실내 70제곱미터, 외부 데크 66제곱미터, 다 크기나 이런 거는 다 동일하고 디자인 컨셉도 비슷비슷합니다. 몰디브 하면은 ocean view 그리고 sunset view가 굉장히 유명하고, 그 sunset view가 맞냐 아니냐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나타나는데, 그런 부분에서 어떤 로맨틱한 sunset view를 감상할 수 있는 어떤 객실이다 라는 점이 굉장히 unique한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레스토랑 소개인데요. 이제 레스토랑과 dining 공간을 본격적으로 소개하기에 앞서서 현재 적용되는 패키지 프로그램 내에 있는 식사 혜택을 먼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포시즌 쿠다후라의 meal plan을 보시면은 조식과 석식이 포함되어 있어요. 근데 석식 같은 경우는 dine around 시스템이 적용이 되죠. Dine around가 뭐냐면 이게 리조트 내에 여러 레스토랑이 있잖아요. 근데 보통은 메인 레스토랑만 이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근데 그 dine around가 적용이 되면은 이제 내가 이용할 수 있는 레스토랑이 더 많아진다는 뜻입니다. 이게 포시즌 같은 경우는 지금 카페 후라 메인 레스토랑을 비롯해서 리프클럽, 칸두그릴, 바라바로 레스토랑이 있는데, 이 여러 개, 4개의 레스토랑을 내가 석식 때 이제 원하는 취향에 맞게 선택을 해서 골라서 드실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일반 석식 패키지 말고도 요일에 따라서 테마 뷔페라든가 랍스터 night라든가 이런 식의 이벤트성인 식사가 또 이제 진행이 되는데 참여를 하실 수가 있고요. 내가 식사를 할 때 선택할 수 있는 선택의 폭이 넓다. 그만큼 다양한 식사 경험이 가능하다는 게 포시즌 쿠다후라의 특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자, 먼저 소개할 곳은 all day dining 레스토랑 카페 후라입니다. 이곳은 알라카르테 그리고 세미 뷔페가 결합되어 있는 형태로 운영이 되는데요. 조식, 중식, 석식 모두 이용하실 수 있고요. 야외 공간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눈앞에 이제 메인 infinity pool과 그리고 lagoon이 펼쳐져 있어서 view가 굉장히 탁 트인 곳입니다. 자, 메뉴 같은 경우는 international 요리를 기본으로 하는데요. 아시아식 noodle이라든가 만두 요리라든가 달걀을 활용한 요리까지 메뉴 하나하나의 quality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어떤 걸 드시던 간에 굉장히 만족스러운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이제 저희가 보장해 드립니다. 세미 뷔페 같은 경우도 이제 실내로 들어가시면 시원한 공간에 마련이 되어 있는데 종류가 많지는 않지만 하나하나 무시할 수 없는 맛? 그러니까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자, 다음은 저녁 시간에만 운영되는 이탈리아 fine dining 리프클럽입니다.
리프클럽 같은 경우는 야외 좌석으로 되어 있고요. 저녁 식사 조금 로맨틱한 분위기에서 하고 싶다. 그리고 식사를 하고 있으면 와인 페어링도 이렇게 같이 해주더라고요. 이게 전문 소믈리에가 직접 와가지고 그 음식에 걸맞은 어떤 와인이라던가 샴페인이라던가 이런 거를 이렇게 추천을 해줍니다. 그래서 그 조합대로 이제 먹어보는 재미도 느낄 수 있고요. 파스타, 리조또, 피자, 라자냐, 티라미수 등등 다 이제 메뉴 자체가 다 우리한테 굉장히 익숙한 느낌이 들죠. 그 맛 자체의 퀄리티 그리고 서비스의 퀄리티가 합쳐져 있는 개념인데 미슐랭스러운 느낌을 받았던 곳이 이 리프클럽이었습니다. 자, 세 번째는 인도식 파인 다이닝 레스토랑 바라바루입니다. 이것도 이제 저녁 시간대에 운영이 되고요. 오버워터 구조의 야외 레스토랑인데 인도 향신료 하면 조금 강렬하다는 그 느낌이 있잖아요. 그 향신료가 강하기보다는 그 향신료를 조금 중화시키면서 조금 더 모든 사람들, 전 세계 사람들이 다 먹었을 때 다 만족할 수 있는 그런 맛으로 약간 변형을 시킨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분위기도 굉장히 약간 로맨틱한 그런 느낌이 나서 좋았고, 조명도 은은하고 바닷바람도 불어오고 그런 분위기에서 먹다 보니까 체감적으로 되게 몰입하게 되는 그런 공간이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 인도식 레스토랑에 대한 어떤 편견을 확실히 지울 수 있었던 곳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카페 후라 인근에 위치한 칸도 그릴입니다. 자, 이곳은 바다를 바라보면서 육류나 해산물을 그릴에 바로 구워가지고 먹을 수 있는 정통 그릴 seafood 레스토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예약제로 운영이 되고요. 그리고 이용하시려면 이제 사전 예약 필수로 해주셔야 되고, 매주 금요일 밤에는 Maldivian barbecue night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몰디브 전통 방식의 어떤 바베큐 요리도 색다르게 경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poolside 바는 메인 풀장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이제 수영을 하다가 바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구조죠. 이게 물놀이 하면서 노시는 와중에 중간중간 간편하게 즐기기 좋은 공간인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소개할 곳은 저녁 시간대에 가장 인기가 많은 공간인 선셋 라운지입니다. 이게 리셉션 근처에 위치해 있고요. 스파 island랑 jetty가 내려다 보이는 그 open pavilion 구조로 되어 있어요. 해질 무렵 하면 이제 몰디브 하면 sunset view잖아요. 이제 객실에서 만약에 sunset view가 안 보인다라고 하시면은 이제 라운지로 나오셔서 칵테일 같은 것도 한잔 하시면서 전망이랑 어떤 맛과 향 이런 것들을 모두 느낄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 칵테일 종류도 다양하고 낭만적이고 편안하면서 조금 더 활기찬 그런 분위기다 보니까 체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포시즌 쿠다후라의 signature place라고 하면은 이 스파를 얘기할 수 있는데요. 이제 메인 아일랜드와 분리되어 있는 전용 스파 아일랜드에서 운영되는 아일랜드 스파입니다. 그래서 몰디브 전통 보트라고 하는 그 도니를 타고 이동을 하고요. 이동 한 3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이쪽 섬 같은 경우에는 전 구역이 웰니스 전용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제 아일랜드 스파 같은 경우는 요가 그리고 명상, 마사지, 사운드 테라피 등 다양한 웰니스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있는데요.
자, 총 7개의 overwater 스파룸 그리고 1개의 커플 전용 나이트 스파룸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다른 섬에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스파를 받을 때 분위기라던가 어떤 한적함, 고요함 이런 것들이 좀 더 배가 되겠죠. 그리고 스파룸 같은 경우도 해질녘이라던가 뭐 lagoon view 전망이라던가 그런 걸 바라보면서 마사지를 받을 수 있다 라는 것도 장점이고, 몰디브 지금껏 돌아다니면서 봤던 모든 스파룸 중에서도 가장 좋았고 퀄리티 자체가 확실히 다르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리고 투숙 기간 중에는 무동력 해양 스포츠 장비를 별도 비용 없이 이용할 수 있고요. 무동력 해양 스포츠라고 하시면 이제 카약, paddleboard, 뭐 윈드서핑 뭐 이런 것들인데 여기에 이제 서핑까지 무료 체험이 가능합니다. 포시즌이 또 몰디브에서 흔치 않게 서핑이 가능한 리조트거든요. 이제 파도가 그렇게 강한 지역이 아니다 보니까 파도가 조금 치는 그런 구역이 조금 한정되어 있는데, 몰디브 와서 좀 난 특이하게 서핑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서프샤크라고 하는 시설인데 그쪽에 가셔서 이제 신청하고 이제 교육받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스노클링 투어 프로그램에 대해 얘기해 드릴게요. 일단 저희가 체험한 스노클링 투어 같은 경우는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 일단 오전에 저희가 이제 하우스리프 가이드 스노클링을 나갔었고, 그리고 오후에 터틀 퀘스트를 나갔었어요. 이제 하우스리프 가이드 스노클링 같은 경우는 이제 포시즌 쿠다후라의 공식적인 그 스노클링 포인트 쪽으로 이동을 하는데요. 이제 jetty 라운지 쪽에서 보통 스노클링 내가 희망한다라고 하시면은 보트를 타고 3분 정도 이동을 합니다. 멀지 않은 거리로 이제 바로 이동해서 가이드와 함께 또 이동을 하다 보니까 stingray라든가 봤는데 해양 생물들 좀 독특한 것들 이런 거 나타났을 때 가이드가 또 알려주기도 하고요. 수심도 그렇게 깊지 않은 편이고 조류도 강하지 않고 해서 수영을 잘 못하시는 분들이나 구명조끼 입으시는 분들, 그런 분들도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는 스노클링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이제 터틀 퀘스트였는데요. 터틀 퀘스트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본격적인 스노클링 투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린 디스커버리 센터 쪽으로 일단 먼저 이동을 하셔서 가시면 이제 가이드가 설명을 해줄 거북이는 어떻고 환경이 어떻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설명을 듣는 다음에 바로 보트에 탑승하셔서 한 3, 40분 정도 이제 보트를 타고 거북이가 있는 장소를 이동을 하거든요. 이동을 하시면은 거북이를 볼 확률은 거의 90, 한 7, 8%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거북이 같은 경우는 좀 한 자리에 좀 머무는 특성이 있고 외부 활동을 하다가도 다시 약간 회귀하는 그런 본능이 있거든요. 그래서 거북이도 볼 수 있었고, 그쪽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산호라든가 이런 해양 생태계적인 부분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어떤 스노클링 자체를 즐기기에 굉장히 좋았고, 그리고 깊이가 좀 얕았어요. 그래서 구명조끼 입으신 분들도 그냥 카메라 만약에 찍고 싶다라고 하시면 그냥 손만 쭉 뻗으면 다 찍을 수 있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거북이 영상도 찍어오고 했는데 보시면은 굉장히 가까이서 거북이랑 거의 같이 함께 수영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그 마린 디스커버리 센터가 조금 독특한 공간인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원활하게 해양에서 살아갈 수 없는 그런 바다거북들을 데려와서 이제 치료를 해주고 방생을 해주는데, 치명적인 상처를 입었다라고 하면은 수족관 같은 곳에서 이제 또 키우고 있어요. 명성 있는 브랜드로서 투어만 하고 돈만 벌겠다 이게 아니라 환경도 이만큼 신경을 쓰고 있다라는 것을 좀 보여주는 시설이었습니다.
포시즌 쿠다후라 같은 경우는 럭셔리 리조트가 아니라 럭셔리 리조트란 이런 곳이고 이렇게 운영을 해야 되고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해 놓아야 된다라는 거를 몰디브에서 어떤 정석적으로 보여주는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다른 럭셔리 리조트들이 좀 이걸 보고 배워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일단 여행이 일상에서의 쉼이라면 저는 포시즌 쿠다후라는 그 쉼을 가장 아름답고 정제된 방식으로 완성해주는 리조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포시즌 쿠다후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들의 레알 섬톡톡.